제가 요러 요러 이런 스펙인데 합격할 수 있을까요? 라고 하는데 웬만하면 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솔루션의 이동영입니다. 지금은 시기상 이제 과고 입시가 진행되고 있는 타이밍이고 시기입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영재고 떨어진 친구들이 과고를 이제 준비하는 타이밍이고, 외고 국제고 같은 경우 이제 십이월에 이제 지원을 하는 경우죠. 이 학기 마치고 이제 실제로 시작을 하는 건데, 이제 이과 같은 경우는 영재고 과고 떨어지면 아주 극소수 학생들이 국제고나 외고 테크를 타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자사고 테크를 탑니다. 반면, 반면 그 기회가 세 번이 있는 거죠. 반면 문과 같은 경우는 음, 한 방이죠. 한 방으로 국제고를 쓸 거냐, 외고를 쓸 거냐, 자사고를 쓸 거냐를 결정을 하게 되고, 인천 지역 같은 경우는 국제고, 외고를 고르는 것도 있지만 외고도 미추홀과 인천외고 이렇게 두 개의 선택권이 있기 때문에 실은 이제 국제고나 미추홀을 제가 소개를 좀 해드렸고, 문과 쪽으로는 세 번째 마지막이 되겠지만 인천외고 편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인천 지역 특목고 먼저 설명을 드리고 갈 텐데 표현 형식을 좀 바꿔봤습니다. 순서대로 좀 따져봤는데, 어, 영재학교 일 학기 때 마무리되고요. 이 학기 시작하면서 여름방학 때 인천과고나 인천과고처럼 과고 입시가 진행이 되고, 나머지는 전부 한방입니다. 외고, 자사고, 국제고. 그래서 그 중에 오늘 인천외고 편인데, 자, 일단 이 특목고를 쓰냐 마느냐, 특목고를 어디를 쓰느냐는 두 번, 딱 두 가지 포인트죠. 첫 번째는 내가 써서 붙었겠냐, 붙겠냐, 합격할 수 있겠냐, 이게 첫 번째고, 가서 잘하면 도대체 어느 정도 입결을 내가 뽑아낼 수 있겠냐라는 건데, 인천외고는 조금 우여곡절이 좀 있어서 이걸 좀 설명을 좀 해드릴 건데, 작년 입학 실적입니다. 처음으로 작년에 저희가 이걸 찍을 때 굉장히 고생했는데, 포스코나 인천외고나 하늘고 같은 데서 학교 입결을 발표하지 않아서 아, 오피셜이 아닌 피셜 자료를 이렇게 끌어모으느라고, 그것도 어느 정도 신뢰도는 있긴 하지만 아주 정확한 자료가 아니기 때문에 오픈하는 게 좀 문제가 있었는데, 올해 딱 갔더니 착하게도 인천외고에서 어, 입결을 발표를 좀 해줬습니다. 그래서 작년 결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반드시 보셔야 될 거는 중복 집계라는 걸 이해하셔야 됩니다. 중복 집계는 뭐냐면 한 학생이 여러 학교 붙어도 중복으로 카운팅이 되고요. 작년에 공부 잘했던 오빠가 배짱 지원에서 떨어져서 올해 다시 지원을 하는 경우, 즉 재수생 데이터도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서울대, 서울대만 보면은 솔직히 순위에서 많이 밀리죠. 밀리고, 근데 연대, 고대가 삼십오 명. 또 이제 주목할 만한 데이터는 이름이 외고지 않습니까? 외고라면 외대 사십 명. 또 유독 이 외고 학생들이 경희대 진학률이 좀 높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경희대, 외대가 넘버 원, 투에 가까울 만큼 많은 학생들이 지원합니다. 실은 이제 경희대 같은 경우는 이 어학 쪽이나 문과 쪽 계열이 분교는 아닙니다만 현재는 이원화 캠퍼스라고 해서 국제 캠퍼스에 있는 과들을 지원하는 경우들이 조금 있습니다. 한양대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 경희대 같은 경우나 외대 같은 경우 그래서 조금 외고에서는 데이터가 좀 많이 숫자가 좀 집계가 된다라는 얘기고, 뭐 시립대도 열두 명, 건대 아홉 명 이 정도 잡혀 있습니다. 자, 이 정도 입결이면 실은 괜찮죠. 좋은 편입니다. 좋은 편인데, 자, 이게 뭐가 좀 문제가 되냐면, 자, 요걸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이걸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삼 년치 다 제가 정리해 드릴 건데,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해서 인천외고랑 미추홀 외고 데이터를 조금 비교를 했는데, 아마 이건 미추홀 쪽 자료 같아서 빨간색으로 미추홀 걸 표현을 해놨죠. 뭐가 돼 있냐면 미추홀 데이터가 전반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는 수치들이 보입니다. 뭐 숫자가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천십이 학년도부터 이천십칠 년도까지 자료인데, 자, 이제 인천외고가 생각보다 다른 인천 지역의 다른 특목고에 비해서 오래됐습니다. 오래됐어요. 그러니까 팔십오 년도에 외국어가 인가를 받은 다음에 중간중간에 막 이름이 좀 바뀌고 절차나 이런 게 막 이런 게 좀 바뀐 부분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외고를 지향하고 외국어 고등학교 이름을 단 지가 다른 학교보다는 더 오래된 학교예요. 사립이긴 하지만 저기 있죠. 세일고 명신여고에 같이 붙어 있지 않습니까? 아시는 분은 알겠지만 반면에, 반면에 이천팔 년도에 국제고가 생겼고 이천십 년도에 미추홀 외고가 생겼고 이천십오 년에 포스코가 생겼고 그게 영재고 생기고 이러다 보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름, 그러니까 외고로는 원래 딱 이렇게 하나밖에 없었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때는 지금보다는 입결이 훨씬 더 좋았던 시절이 있었죠. 그런데 인천의 특목고가 이제 여기저기 막 생기기 시작한 거죠. 총 여덟 개까지 생겼어요. 그러다 보니 여러 가지 이유로 학생들을 조금 나눠 먹는다. 빼앗겼다기보다는 이제 선택의 기회, 그 경우의 수가 많다 보니까 학생들이 다른 학교에 지원하는 비율이 많아진 거죠. 그만큼 인풋, 즉 우수한 학생들을 확보하는 데 조금 어려움이 있다 보니 상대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입결은, 어, 낮아지는 추세예요. 그런데 이게, 이게 삼 년치 최종 결과를 한 건데, 여기도 보시면 총계가 어떻게 돼 있냐면, 어, 삼삼일, 삼사팔, 삼팔육. 그래서 이거는 인원 자체는 좀 늘어나고 있기는 해요. 늘어나고 있기는 한데 중복 집계라고 말씀을 드렸죠. 중복 집계에서 최근에 삼 년 동안만 봤을 때는 최근 데이터가 더 좋은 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는 다른 이제 외고랑 또는 다른 특목고랑 학생들을 좀 쪼개서 봤다 보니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최근 이, 삼 년하고 굉장히 학교에서 노력하고 있다. 또 학생들을 잘 보내려고 노력한 결과 입결이 조금 좋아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는 어떤 학생들을 뽑을 거고 어떻게 준비해 합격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원 자격은 별거 없습니다. 인천에 살면 되고요. 인천에 안 살아도, 아, 인천에 있는 중학교 안 나와도, 어, 졸업생 괜찮고요. 또 뭐가 있냐면 외고가 없는 동네. 하, 내가 외고를 가고 싶은데 우리 동네 외고가 없네? 그럼 인천에 있는 외고라도 가야지 하면 지원할 수 있습니다. 특징은 영어랑 제이 전공, 외고이기 때문에 내가 영어는 기본으로 깔고 들어가고 뭐 스페인어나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중국어나 이런 것들을 하나 더 선택해서 공부를 하셔야 된다. 이 정도 알고 가면 되겠습니다. 모집 인원은 이백이십오 명입니다. 올해죠. 작년에는 이백오십 명으로 해서 아, 아홉 개, 열 개 반이었어요. 근데 올해는 한 반이 줄었죠. 올해 일 학년부터는 학생 수가 굉장히 많이 줄어서 웬만한 학교에서 이백 명 이상 모집하는 학교가 흔치 않을 정도로 학생 수가 좀 줄어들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경쟁률도 최근에 조금씩 조금씩 감소했죠. 이게 아마 반영된 게 아닌가 싶어요. 전형 방법은 일 단계 서류고 이 단계 면접이다 라고 그냥 깔끔하게 할 수 있는데 면접 어렵지 않고요. 그 다음에 서류도 백육십 점, 즉 내신이 인천외고 입시에서는 큰 영향력을 좌우하는데 뭐가 중요하냐면 영어 내신이 중요합니다. 즉 영어만 봅니다. 영어만. 이 학년 일 학기, 이 학기, 삼 학년 일 학기, 이 학기 영어만 봐요. 영어만 보는데 혹시나 동점자가 나올 수 있겠죠. 전부 A다. 그러면 국어나 사회 같은 다른 과목으로 동점자 처리를 하게 되는데 실은 이 항목은 큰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왜 그러냐? 작년에 미달났습니다. 즉 일 단계에서 일 점 오 배수를 뽑고 이 단계 면접으로 최종 합격을 하게 되는데 작년 경쟁률이 일 점 오 배수가 안 됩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일 단계 서류 심사에서 잘리는 경우는 거의 없고 대신 내신이 너무 안 좋으면 이 단계 면접 점수까지 합산을 해서 이백 점 만점을 때리기 때문에 이 단계 면접에서 불리할 수 있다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서류평가 보시면 일 단계 백육십 내신인데 사 학기에 사십 점 만점에서 백육십 보고 영어만 봅니다. 동점자일 때는, 어, 처리가 되고 B 하나당 사 점씩 감점된다고 했는데 B 정도까지는 인천외고를 쓰는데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 C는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죠. 네, 면접을 잘 봐야 되는 부담감이 생기기 때문에. 면접 사십 점인데 자기소개서랑 그 다음에 학생부를 기반으로 해서 준비를 잘 하시고 내신이 괜찮으면 면접 준비를 그렇게 빡세게 하지 않아도 웬만하면 붙습니다. 지금 얘기하는 뉘앙스를 보시면 알겠지만 어, 뭐 웬만한 학교처럼 얘기하는데 진짜로 좀 만만합니다. <laughs> 무슨 얘기냐면, 자, 요걸 먼저 보셔야 되는데 왜 이 항목을 자세하게 얘기하지 않냐면 이걸 보시면 알아요. 경쟁률 한번 보겠습니다. 경쟁률. 특별전형 빼고 일반 전형, 자기주도학습 전형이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긴 하지만 그냥 보통 학생들이 쓰는 전형만 보시면 이천십칠 학년도 일 점 일삼 평균이죠.
이천십팔 년도에는 일 점 영구, 세 개 학과 중에서 영중이랑 영일본어, 즉 중국어랑 일본어학과는 빵꾸가 났고 작년에 스페인어 학과만 일 점 사삼 대 일이 떴습니다. 재작년이죠. 이천십구 년도 보시면 역시 영스과, 그러니까 스페인어과 같은 경우가 일 점 이삼 대 일이고 중국어랑 일본어과, 특히 영중과는 영 점 칠팔이고 작년 최종 경쟁률이 영 점 구육 대 일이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작년에 미달 났다는 얘기죠. 미달이 났기 때문에 어, 끝나고 나서 취업도 모집했고 일 학기 끝나고 이제 편입 같은 경우도 신청이 많이 올라옵니다. 중간에 옮겨 타는 학생들도 꽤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영 점 구육 대 있는데 작년에 백구십일 명 정도를 지원을 받았기 때문에 올해도 이 수치가 엄청 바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내가 일 점 오 배수를 쓰는 서류에서 떨어질 확률은 극히 드물고 내신이 너무 좋지 않으면 면접이랑 합산 점수로 최종 합격을 하기 때문에 그만큼 면접 준비가 좀 빡빡해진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학비 얘기도 좀 안 할 수는 없네요. 실은 학교를 보내면서 학비가 크게 부담이 되는 집도 물론 있겠지만 고등학교 학비가 엄청나게 부담이 되는 학교는 아닐 수 있는데, 일단 인천외고는 특징은 사립입니다. 사립. 그래서 비교가 되는 경우가 미추홀 외고랑 많이 비교가 되죠. 미추홀 외고랑 비교가 되는 게 같은 외고인데 하나는 공립이고 하나는 공립이고 하나는 사립이기 때문에 어, 학교에 내는 학비가 좀 차이가 생깁니다. 그래서 작년에 이제 들어갔던, 작년에 들어갔던 걸 좀 비교를 해봤었는데 이걸 작년 자료로 한번 환산을 할 겁니다. 왜 그러냐면 미추홀 외고를 들어갔더니 아직도 올해 바뀐 부분의 자료가 업데이트가 되지 않았고 이렇게 항목별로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는 학교가 흔치 않아서 이 자료를 다시 한번 비교를 해드릴 텐데 한 달 평균 약 한 사십오만 원 정도, 그 다음에 인천외고는 백만 원이 좀 넘어가죠. 그래서 한 두 배가 좀 넘는 금액이고, 실제로 작년에는 육십만 원, 오만 오천 원에서 수업료와 지원비가 한 달에 약 육십육만 원 정도가 책정이 됐었는데 올해도 한번 학교를 들어가 봤습니다. 보시면 이천십구 학년도 어, 이, 사 분기 등록금이죠. 즉, 어, 삼, 사, 오월이 일 학기를 하면 이제 여름방학 시즌, 일 학년 일 학기 기말 시즌 정도 했을 때 얼마가 나오냐면 이백이십팔만 원입니다. 약 칠십일만 원, 이만 원 정도 되죠. 그러니까 작년보다 조금 올랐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같은 외고긴 하지만 두 배 이상 학비가 좀 차이가 난다. 사립고라서 등록금이 좀 비싸다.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장점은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보셨다시피 이제 마무리를 좀 해야 되는데 입결은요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뭐에 비해서? 아니 아무리 이름이 외고라고는 하지만 경쟁률이 일 대일이 안 된다고.
즉 내가 마음만 먹으면 잘했던 학생보다는 잘하고 싶은 학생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입결은 어, 웬만한 일반고 실적보다 굉장히 좋은 편이죠. 그만큼 입학해서 고등학교 커리 자체가 좀 빡빡하고 그만큼 학교에서 관리를 좀 하거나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열심히 했다라는 결론에 좀 어느 정도 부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학교 특장점은 특목고다 보니까 굉장히 프라이드도 있고요. 학생들 빡빡하게 굴리죠. 그래서 교내 대회나 자율동아리 이런 것들이 좀 많이 활성화돼 있죠. 이런 것 때문에 해외 대학 진학하는 경우도 열 몇 명씩 아까 나왔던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좀 저는 메리트라고 생각하는데 문과생끼리 경쟁하죠. 즉 우리가 뭐 국어, 영어, 수학, 탐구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부담스러운 과목을 꼽아라 그러면 실은 높은 확률로 수학을 얘기합니다. 즉 요즘 이제 영어 같은 경우도 정시가 좀 쉬워졌기 때문에 그렇지만 수학을 수포자라는 용어가 괜히 생긴 게 아니겠죠. 수학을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되게 많은데 그래도 이 학교는 이과생이 없다. 잘해봤자 문과생끼리 경쟁하니까 수학도 좀 할만하다. 이게 좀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해외 대학 연계 프로그램이 좀 잘 되어 있죠. 외고다 보니까 그래서 열댓 명씩, 작년에도 열 몇 명이 해외 대학에 진학을 했습니다. 그 학교의 퀄과 그레이드에 대해서는 어, 언급을 좀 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잘 모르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까지 저희가 파진 않았습니다. 자, 인풋에 비해서 아웃풋이 좋은 편이다. 방금 했던 얘기랑 똑같죠. 들어갔을 때 소스는 확실히 국제고를 쓰거나 미추홀 외고를 쓰는 학생들에 비해서는 어, 아웃, 인풋이 조금 소스가 좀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최상위권이 아닌데 내가 가서 잘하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면 이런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까 중복 집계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외고 자사고처럼 특목고 타이틀이 붙기 시작하면 거기서 일, 이 등급을 못 맞고 삼, 사 등급을 맞더라도 여러 가지 유리한 점들이 생길 수 있죠. 아주 중학교 때 성적이 올해까지는 아니다. 비씨가 좀 섞여 있지만 영어는 좀 괜찮게 했다. 그 다음에 내가 문과 쪽으로 진학을 어느 정도 생각을 굳혔고 어, 수학보다는 영어 국어 쪽에 관심이 있는 학생이다. 그런데 중학교 내시간을 좀 덜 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합격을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다라고 하면 인천외고는 굉장히 탁월한 선택이 될 수 있죠. 들어가서, 들어가서 열심히 공부를 하시고 준비를 하시면, 그러니까 내가 국제고 가서 한 중간 정도 할 거냐 아니면 인천외고 가서 상위권을 잡을 거냐라고 비교를 한다면 후자가 유리한 경우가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작년까지는 포스코라든가 인천외고가 입결을 발표하지 않아서 이렇게 생각을 좀 했죠. 아, 실적이 조금 마음에 들지 않으니 굳이 오픈하지 않겠다라는 얘기인데 약속이나 한 듯이 두 학교가 올해 입결을 빵! 포스코 이 년치, 인천, 아, 인과, 인, 그 인천외고는 삼 년치를 딱 학교 홈피에 걸었습니다. 아, 이제 좀 괜찮다. 이 정도 결과 갖고 학생들을 조금 영업할 수 있지 않겠냐라고 생각한 게 아닌가 싶지만, 아무튼 오픈을 했을 때 인풋에 비해 아웃풋은 굉장히 좋은 학교다. 그래서 잘 기억하시고 준비하시고, 아마 작년에도 보는데 인천외고 같은 경우는 음, 댓글이 이런 게 많았어요. 제가 요러 요러 요런 스펙인데 합격할 수 있을까요? 라고 하는데 아까 설명했죠. 그거 되게 여러 번 반복하고 있긴 하지만 웬만하면 붙습니다. 그래서 합격하는 것보다는 가서 얼마나 열심히 잘할 수 있는지를 계산하시는 게 인천외고 이십일을 준비하는 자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천이십 학년도 인천외국어고등학교 전형 소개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